네, sk네트웍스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k네트웍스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어, 그러한 종목이죠. 어, 무역을 하는 그러한 에스케이그룹에 속해 있는 그러한 회사인데, 자, 일단은 지금 보게 되면은 주가가, 주가의 추세는 상당히 그동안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참 이 종목도 개인들에게 고통을 많이 준 종목이긴 해요. 자, 근데 이제 이제는 저기 어, 이천십사 년도였죠. 거기서 출발해 가지고 어느 정도 사-, 반등 올라오다가 지금 다시 눌렀는데요. 그리고 어제 오늘 이제 양봉이 좀 크게 올라와 있는 상태이긴 하죠. 자, 근데 이 종목 아직까지는 글쎄요, 완전히 주 추세가 나왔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큰 추세가 나와야지 그 방향으로 이제, 어, 가는 건데 아직은 그렇게 과정으로 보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은 아직까지 준비가 덜 되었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직 바닥권에 있어서 소량으로 장기로 보는 것은 좋겠습니다만은 아직은 많이 볼 때는 아니다. 그래서 좀 더 준비가 되어야, 시간 속에서 준비가 되어야 그래도 탄력이 나옵니다. 보세요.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죠. 잠시 잠깐 반등은 주고는 있지만은 결국은 제자리에 들어오죠. 그래서 결국은 요런, 어, 추세를, 큰 추세를 전환을 해 놓아야지 거기서 탄력이 나오기 때문에 아직은 그런 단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관망을 하시고요. 혹시 이런 거 가지고 있는 분들 많이 가지고 있다면은 어제 오늘 좋았습니다. 오늘, 어제 오늘 이렇게 양봉, 어, 반등을 줄 때 이제 비중을 잘 좀 축소를 해 나가신다면 좋겠죠. 자, sk네트웍스 아직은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관망, 관망하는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기가 결코 만만치는 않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고수들의 방법과 그들의 성공담을 여러, 보시고 여러분이 이제 그 고수들을 따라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 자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죠. 자, 다음에서 부자아빠 주식학교 요렇게 검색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카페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자아빠 주식학교에는 어, 십팔만 명의 이상의 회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그러한 카페이죠. 자, 이곳에 오시면, 음, 전문가들의 그러한 시황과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그러한 주식 강의들이 이렇게 도-, 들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공한 고수들의 그러한 생생한 경험담이, 어, 올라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경험담을 보시고, 어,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도 수익 낼 수 있는 그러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고수들의 그러한 수익난 계좌가 공개되는, 어, 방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어, 부자아빠 주식학교 회원들은 어떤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수익을 내고 있는지, 어, 활용하시고요. 자료를 활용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